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또 어떻게 지내셨나요? 전도사님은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친구들이랑 공도 차고 운동도 하면서 잘 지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도 읽으면서 그 말씀을 전도사님의 그 좋은 밭에 심어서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의 좋은 마음밭에 심으셨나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아갈 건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종려 주일이에요. 종려 주일은 예수님이 왕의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날을 의미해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 전에 우리 사도신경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오른손 들고 두 눈 감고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갈 건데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고 즐겁고 아주 신나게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내가 지금 이곳에서 간절하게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기쁨의 시간. 내가 지금 이곳에서 간절하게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행복의 시간. 오늘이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의 시간. 오늘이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 새 힘과 소망 얻는 행복한 시간. 내가 지금 이곳에서 간절하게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기쁨의 시간. 내가 지금 이곳에서 간절하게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행복의 시간. 오늘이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의 시간. 오늘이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 새 힘과 소망 얻는 행복한 시간.
오늘 우리를 대표해서 배병숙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생각이 나는 주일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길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이렇게 은혜 가득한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이 저희의 죄를 대신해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고난 주일입니다. 얼마나 아프셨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어요? 얼마나 힘이 드셨어요? 이렇게까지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오늘도, 어제도 그저께도 다투고 말씀 쓰기 있기를 게을리하고 친구에게 이러한 예수님 사랑을 전하기를 주저했습니다. 망설였습니다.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시 시작하게 도와주세요. 그리해서 사월 이십사일 새신자 초청잔치 때 친구들 손을 꼭 잡고 이 자리에 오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저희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이제 전도사님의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모세완 전도사님과 늘 함께 동행해, 동행해 주시는 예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선포하실 때 집중하게 하시고 저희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잘 심겨져서 믿음의 큰 나무가 되어서 예수님을 뜨겁게, 예수님의 뜨거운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신학기가 시작돼서 두 달에 접어듭니다. 새로운 환경과 선생님, 친구들과 잘 지내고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 유년부를 섬기시는 장로님, 권사님, 여러 선생님들의 건강을 꼭 지켜주세요. 여러 환경과 어려운 가정과 직장 자녀들, 삶의 현장들을 늘 돌보아 주세요. 저희를 늘 뜨겁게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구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드리며 나아갈 건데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어디에 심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좋은 마음밭에 심어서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전도사님이 이번 한 주간을 살면서 아주 신기한 말을 배워왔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읽은 그 말씀 안에도 있는데요. 바로 호산나라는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호산나. 전도사님, 근데 이 호산나가 무슨 뜻이에요? 라고 우리 친구들이 궁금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뜻을 가져왔습니다. 자, 호빵을 먹고 싶어서 산에 갔더니 나물밖에 없더라. 자, 우리 친구들이 호산나의 의미가 이게 맞을까요? 아니죠. 자, 호산나의 진짜 뜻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울 거니까 우리 친구들 집중해야겠죠. 자, 그 전에 오늘은 영상을 하나 가져왔어요. 오늘 우리는 이 종려주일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려주일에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종려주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영상을 가져왔으니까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영상 잘 보셔야 합니다. 우리 그러면 영상 볼게요.
Rabbi, command your disciples to be quiet.
I tell you, if they were to be quiet, the stones themselves would begin shouting.
Rabbi, we have traveled many days to see you.
Oh, blessed Jesus, you have saved me!
Welcome to our city! Hail Jesus!
He raised Lazarus from the dead!
Who is this Jesus of Nazareth?
He's a prophet, a great prophet.
A prophet? On a donkey?
Blessings to the healer of the sick! You have come to deliver us! Jesus of Nazareth, King of the Jews!
Glory be to God!
Isaiah said, Jerusalem, daughter of Zion, behold thy king cometh unto thee, humble and meek.
Hosanna to the Lord, Son of David!
Master, you are the hope of Israel.
You are our prophet and our savior! He is here! Hosanna! Hosanna to the Son of David! Hosanna! Hosanna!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셨나요? 재밌죠? 사람들이 막 환호도 하고 막 뭘 흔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모습도 우리 친구들이 봤을 거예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나귀를 타고 왕의 모습으로 들어오신 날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왕으로 들어오셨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근데 왜 종려주일이냐면 바로 이 사람들이 흔들었던 거 있죠? 이 흔들었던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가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었다고 해서 종려주일이라고 우리가 부르게 됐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셨어요. 맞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환호도 하고 찬양도 하고 예수님 어서 오세요 라고 막 소리치기도 했죠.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성이 있어요. 이 성에서는 보통 누가 살죠? 왕이 살아요. 왕이에요. 왕이 살아요. 성에는 왕이 살고 있어요. 이 왕이 멀리 나갔다가 다시 성으로 돌아오게 됐을 때 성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왕이시여 어서 오시옵소서, 너무 잘 왔습니다 하면서 기뻐하고 환영할 거예요. 왜요? 한 나라의 왕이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죠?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찬양합니다. 호산나 막 이렇게 외치면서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예수님이 바로 왕이라는 증거예요. 또 우리는 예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기 전에 저 강 건너편에 있는 나귀를 나에게로 데려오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그 나귀를 찾으러 갔더니 진짜로 거기에 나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줄에 묶여있는 나귀를 막 풀어서 데려가려고 했는데 나귀 주인이 그거를 딱 본 거예요. 이보시오, 그거 내 나귀예요. 왜 가져가세요? 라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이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이 나귀를 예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하십니다. 라고 했더니 이 나귀의 주인이 이 제자들에게 아, 예수님이 사용하신다고요? 그러면 가져가세요. 얼른 가져가세요. 예수님이 사용하시려면 당연히 가져가셔야죠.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나귀 주인은 왜 예수님께 그냥 공짜로, 무료로 나귀를 드렸을까요? 바로 예수님이 왕이시기 때문이에요. 또 있어요. 자, 잠깐 영상에서 빠르게 지나가서 우리 친구들이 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나귀 등에, 이 등 위에 뭐가 얹어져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제자들이 벗었던 겉옷이에요. 이 당시에 제자들이 입고 있는 이런 겉옷은 굉장히 비싼 물품이었다고 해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입고 있는 이 옷들은 이제는 구하기가 쉬우니까 꽤 적절한 가격에 우리 친구들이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저렴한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다양하죠. 근데 그 당시에는 이 겉옷이 굉장히 비싼 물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겉옷을 벗어준다는 것은 정말 소중한 사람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근데 제자들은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나귀 등 위에 올렸어요. 나귀 등 위에 더러운 곳이 있을까 봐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가실 때 엉덩이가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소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의 겉옷을 벗어드린 거예요. 나귀 주인과 이 제자들은 나귀와 겉옷을 예수님께 그냥 드렸어요. 예수님이 왕이라는 사실 때문에요. 우리는 이 왕에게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어요. 왜요? 왕은 우리가 가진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기 때문이에요. 바로 그 왕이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아까 우리 친구들 영상 봤던 것처럼 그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어서 오시옵소서 찬양받으시옵소서 막 하고 환영하고 종려나무가지를 막 흔들어 제끼고, 그죠? 자, 왜 이렇게 했을까요? 예수님이 왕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들이 호산나 하고 외쳤어요. 우리 친구들, 이 호산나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맞아요. 바로 우리가 처음에 호산나, 호빵 먹고 싶어서 산에 갔더니 나물밖에 없더라, 이 말이 아니라 이 호산나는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의 말이라고 해요. 예수님 호산나 하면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왜 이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 했을까요? 바로 이 사람들은 이 로마라는 국가 아래서 포로 생활을 했기 때문이에요. 아주 아주 어렵고 노예 생활도 하고 힘들게 힘들게 살았기 때문인데, 왕이시니까 우리가 여기서 벗어나서 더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우리를 여기서 구원해 주세요. 그래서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 세상의 왕일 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세상 안에서 어렵고 힘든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이라는 우리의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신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죄인이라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은 며칠 뒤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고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죽으셨어요. 우리 죄를 용서하시려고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다시 살아서 영원히 영원히 살게 되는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중국의 진시황도 이집트의 파라오도 영생할 수 없었어요. 부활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가능하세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예수님은 가능하다는 사실을, 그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꼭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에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 세상의 왕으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서 구원받았습니다. 다시 살아났고 영원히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하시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셨나요? 우리 하나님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